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Power Query를 공부하는 법, 이렇게 한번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그런 겁니다. 뭐 엑셀이나 VBA나 딴 언어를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게 기본입니다. 기본인데 뭐 저도 배우는 과정이고 뭐 이렇게 언어란 자체가 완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Power Query 같은 경우는 이 제일 중요한 게 함수로 모든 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Power Query를 공부하는 방법은 이 함수를 이렇게 정확히 알고 그를 적절하게 써먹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Power Query에서 제공하는 GUI 방식의 그래픽 방식이죠. 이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고 또 거기서 이렇게 함수를 이렇게 중첩해서 쓸 경우 그를 지원해 주지 않죠. 그리고 그를 이제 또 어떤 그를 이제 그래픽 방식으로 하면은 중첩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걸 갖다가 여러 단계를 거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Power Query를 잘 하려면은 함수를 이렇게 잘 하고 잘 아셔야 되고, 그리고 함수를 즉 만들어 쓸 줄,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함수 만드는 거는 이전 강의에 제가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자, 데이터 테이블 가져오기, 기타 원본에서 긴 query. 자, 제가 설명할 거는 함수를 이제 어떻게 도움말을 찾아서 활용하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 이게 이제 뭐 이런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거기에 해당하는 함수가 요게 박스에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오고, 자, 여기서 바로 입력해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리스트 점 뭐야, list.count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여기서 다음 줄로는 shift enter입니다. shift enter. 자, 이렇게 했을 경우, 자, 3이 나오죠. 이렇게 저는 이제 요거를 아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모르겠다 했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은, 이 첫 번째는 이게 보면은, 자, 홈 가면은 고급 편집기 있죠. 여기서 여기에 도움말이 있습니다. 물음표 있죠. 여기 가면은 여기 도움말이 있습니다. 도움말이 있는데 요게 대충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 이제 Power Query and Formula Language 이걸 클릭하면은 여기 한글판이 어디 있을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function 여기서 이 뭐야 리스트에 보려 그러면은 이제 overview 전체 개관하는 거죠. 거기 보면은 이런 내용이 쭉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 가만히 보면은 자, 이게 이제 리스트형은 앞에 리스트가 붙고 점 first 해가지고 말 그대로 되게 직관적으로 함수 이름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설명 보고 여기 클릭해서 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에 관련된 거 보려고 그러면은 테이블, 여기 테이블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요 자체적으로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뭐냐면은 sharp shared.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레코드입니다. 레코드예요.
여기 보면은 query 1, 쉽게 얘기하면은 요게 어떤 shared, 공유할 수 있는, 갖다 쓸 수 있는 그 말이죠. 그러니까 전역이다 이 말이죠. 글로벌 이 말이죠. 전역 함수다 이 말이죠. 갖다 쓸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은 요게 보여주는 게, 자, 요거 value type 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요게 어떤 타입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value type. 자, 레코드라고 되어 있죠. 레코드가 뭐라고 그랬죠? 제가 전에 value type은 VBA에서 어떤 거에 해당하겠습니까? type name. 요 함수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게 레코드니까 어떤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냐면은, 자, 요게 쭉 보고 레코드를 이렇게, 레코드는 key value죠. 자, 테이블 점 뭐야? contains 이렇게 하고 엔터 키를 치면은 table contains에 해당하는 value 값, 요거 table contains 요거를 이렇게 리턴해 주는 거예요. 하면은 어떻게, 자, 여기에 대한 이렇게 설명이 쭉 나와 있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한글로 되어 있죠. 요게 첫 번째 인수가 뭐고 두 번째 인수가 뭐고 이렇게 쭉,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시입니다. 예시. 자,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요 작업하면서 요게 새로운 query를 이렇게 새로운 query를 기타에서 빈 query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뭡니까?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참고를 하면 되죠. 요게 인터넷에 들어갈 필요도 없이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요게 그 함수를 쓸 때 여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 자동 완성 이렇게 이제 intelligence 해가지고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띄워주지를 않죠. 근데 이제 Power BI 데스크탑 이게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면은 여러분들 요거를 설치하시면 될 거예요. 요거를 여기 이거는 뭐냐면은 시각화 도구입니다. 시각화 도구인데 이게 이제 요 안에 요 자체적으로 이게 Power Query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데이터를 원본 데이터를 이렇게 조작해야 되죠. 이렇게 조작을 하고 하기 위한 도구로서 지금 이 Power Query가 이제 내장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이런 똑같은 Power Query 편집기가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서는 자동으로 이렇게 그 함수를 이렇게 띄워주는 거죠. 이렇게 ABC 하면은 C까지 치면은 그 이후에 이렇게 툭툭 뜨듯이 VBA에서 점 누르면 쫙 나오듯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Power BI 여기서 Power BI 이거를 지금 하지 않더라도 이게 엑셀의 Power Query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Power Query에 query 편집돼 있죠. 이렇게 편집기가 되죠. 되는데 이제 여기 들어왔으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보기 보면은 수식 입력줄 이게 체크가 돼 있어야죠. 수식 입력줄 테스트 돼 있고, 자, 홈에 들어가 보면은 자, 새 원본 해가지고 똑같죠. 빈 query 엑셀 해가지고 이거를 데이터를 가져와도 되고, 지금 빈 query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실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여러분들이 했을 때 이렇게 요 수식 입력줄 function 박스 이게 안 보인다 그러면 보기에서 요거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또 고급 편집기 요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볼까요? none 해가지고 리스트 점 컨트롤 스페이스바 테이블 1, 2, 3, 4, 5. 자, 확인 누르면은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자, 지금 어떻습니까? 리스트 하니까 나오죠. 점 해가지고 여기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나오는데 이게 카운터 이렇게 됐죠. 하면은 여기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설명. 이게 한글로 그대로 나오죠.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이게 리스트에 대한 모든 것들이 나옵니다. 아, distinct 해볼까요? 자, 하면은 이게 자, 이해가 되죠. 고유값. 자, 리스트 1, 2, 3. 그래서 나오겠죠. 고유값 여기서 3, 2, 5. 자, 이런 식으로 이게 파워 BI 이게 이제 자동 완성 이거에 제공해주고 여기 설명까지 한글로 이렇게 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파워 쿼리의 함수들을 공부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